여러분은 예상치 못한 사건 때문에 인생의 큰 변화를 경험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인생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항상 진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경험들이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계획했던 일본 유학도 가지 못하고 친구와 이별을 하게 된 미국 여성의 한국 유학기입니다. 그녀는 오직 일본 유학만 생각했었기 때문에 한국으로 오게 된 자신을 패배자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으로 유학 가 있는 친구와 통화를 하게 되면서 그녀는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전 한국에서 연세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미국인 유학생 레이첼입니다. 제가 한국의 좋은 대학에 다닌다는 말을 하면 대부분 한국에 관심이 상당히 많은 줄 알더라고요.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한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는 현재는 너무 만족하고 관심이 매일 증가하는 추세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거든요. 그건 대학교를 준비하는 고등학교 졸업 시기로 거슬러 올라가야 할 것 같아요. 저와 제일 친한 친구 소피아와 함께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공부하는 걸 꿈꿨거든요. 그때만 해도 어떤 나라를 정했던 건 아니었어요. 10대 소녀들이 대부분 그렇듯 허무맹랑한 미래를 꿈꾸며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시기였으니까요. 그때 무슨 겉멋이 들었는지 저와 소피아는 아시아로 유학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대부분 미국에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아이비리그로 진출하죠. 워낙 세계적으로 유명한 하버드나 예일, 프린스턴 대학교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사실 저와 소피아는 그 정도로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대학을 가지 않은 채 고등학교만 졸업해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하기도 싫었습니다. 분명 더 높은 임금을 받으려면 대학교를 졸업하는 건 필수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고민 끝에 다다른 곳이 아시아였어요. 아시아는 세계가 주목하는 만큼 새로운 도전이 가득한 나라였죠. 세계 시장이 주목하고 있기에 그들의 문화를 배운다면 미국 내에서 별 볼일 없는 대학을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와 소피아는 아시아에 있는 대학에 진학할 준비를 하기 시작했죠. 우선 나라를 선별해야 했어요. 아시아엔 여러 나라들이 있었는데 당연히 배움의 목표가 뚜렷했기에 세계에서 인지도 있는 대학을 선택해야 했죠. 중국의 북경대와 일본의 도쿄대학 정도를 많이 추천해주더라고요. 처음엔 중국이 지도상 워낙 크고 넓어서 이왕이면 큰 나라에서 배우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좋아하는데 아닌 사람은 중국 문화가 잘 맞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문화에 대해 좀 보수적인 입장이라 잘 맞지 않는다는 글들을 보니 선뜻 중국으로 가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와 다르게 새로운 도전도 마다하지 않는 활동적인 소피아는 중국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했죠. 결국 저와 소피아 모두 만족하는 나라는 일본이었습니다. 일본은 선진국이었고 미국 내에서도 일본을 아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도쿄대 역시 꽤 명문대로 알려졌으니까요. 그래서 저와 소피아는 일본 도쿄대를 목표로 유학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유학 서류를 접수하는 날 1지망과 2지망을 신청해야 했어요. 당연히 저와 소피아는 1지망으로 일본을 작성했지만 2지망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에 빠졌죠. 사실 소피아는 저에게 별다른 상의도 하지 않은 채 중국을 2지망에 적더라고요. 적고 나서 떨어져서 다른 곳을 가야 한다면 중국에 가보고 싶다는 말을 했어요. 전 그녀의 의견을 존중했지만 선뜻 그녀를 따라 중국을 2지망으로 적지 못했죠. 당연히 일본만 생각하고 있다가 당황했어요. 그래서 혹시 아시아의 다른 대학들을 추천해 줄 수 있냐고 유학 관계자에게 물었습니다. 유학 관계자는 요즘엔 한국에 많이 유학을 간다며 한국 내에서 인지도 있는 대학들을 알려줬어요. 처음 듣는 대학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전 중국보다 한국이 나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미국에 살면서 중국 노래를 들을 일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요즘 길거리를 가면 종종 들리는 한국 노래에 한국을 알고 있었어요. 미국에서 노래가 유행할 정도면 꽤 괜찮은 나라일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 소피아와 다르게 2지망을 한국이라고 적었답니다. 그렇게 유학 서류를 접수하고 약 2주 동안 상당히 들뜬 마음으로 지냈던 것 같아요. 같이 일본에 가 어떻게 생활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고 여행 경로도 짜는 등 이미 마음은 일본에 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기다리던 발표일이 되었을 때 전 그만 속상해 울고 말았습니다. 소피아와 제가 다른 곳으로 유학 가게 되었거든요. 소피아는 원하는 일지망인 일본에 합격했어요. 하지만 전 아니었죠. 생각지도 못했던 이지망인 한국으로 갈 수밖에 없었죠. 일지망인 일본에 떨어졌거든요. 열심히 준비했던 일본에 가지 못한 것도 슬펐고 단짝 친구와 떨어져 지내야 한다는 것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위안을 삼을 수 있었던 건 한국과 일본은 상당히 가깝다는 점이었어요. 비행기를 타면 2시간에 도달할 수 있는 거리라는 점을 위안 삼았죠. 학교를 다니다 보면 자주 만나긴 어렵겠지만 될 수 있는 한 자주 보자고 소피아와 아쉬운 마음을 달랬습니다. 그렇게 생각지도 않았던 한국 유학 생활이 시작되었던 거죠. 우울한 마음으로 한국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좋은 인천공항 모습에 놀랬어요. 미국에서 제가 비행기 타고 출발했던 공항보다 훨씬 크고 웅장했거든요. 가고 싶던 일본은 못 갔지만 한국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기대감으로 기숙사로 향했습니다.
기숙사는 두 명이 함께 생활하는 구조로 되어 있었어요. 같이 사용하는 두 명은 한국인이었는데 제가 방으로 들어가자 흠칫 놀라더라고요. 그 모습에 저는 민망해 뭐라고 해야 할지 몰랐죠. 쭈뼛쭈뼛 제자리가 어딘지 모르는 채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좀 전에 흠칫 놀랐던 한국인 여학생이 지선이었는데 유창한 영어로 만나서 반갑다고 웃으며 말하더군요. 저도 모르게 긴장된 마음이 풀리며 저 역시 반갑다고 웃었죠. 말이 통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걱정이 컸는데 쓸데없는 생각을 했더라고요. 제가 다니는 학교는 한국의 명문대라 학업 성적이 우수한 인재들이 오는 학교였어요. 당연히 영어도 수준급으로 해 의사소통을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죠. 오히려 나중에는 제가 한국말을 배워야 하니 기숙사 안에서는 한국말을 써달라고 방 친구인 지선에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럴 때면 지선은 자신도 고등학교 때 배운 영어를 실제로 사용하는 건 제가 처음이라며 자신에게 영어를 알려달라고 말하며 웃었죠. 덕분에 저는 지선에게 미국에서 사용하는 실제 영어를 알려주고 저는 지선에게 한국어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지선은 꽤 수준급 영어를 사용하는데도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계속 노력하는 게 정말 멋지다고 늘 생각했죠. 학교 생활도 정말 재밌었고 기숙사에서 지선과 보내는 시간도 좋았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바쁘게 살다 보니 소피아와 연락하는 시간들이 점점 줄었어요. 처음엔 전화를 많이 했는데 각자 일정이 바쁘다 보니 문자로 주고받는 날들이 더 많아졌죠. 그래서 크게 신경 못 썼는데 어느 순간 소피아 목소리가 점점 힘이 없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전 걱정이 되어 어디 아픈 거냐고 물었어요. 소피아는 아픈 곳이 없고 그냥 학교 다니는 게 너무 힘들다고 갑자기 울더군요. 전 무슨 일이 있냐고 많이 힘들고 속상한지 물었어요. 제가 일본에 같이 갔었다면 소피아가 힘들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떨어져 도와줄 수 없으니 저 역시 속상해지기 시작했죠. 소피아는 매일매일 외로움의 무게를 느낀다고 말했죠. 새로운 학교에 도착했을 때 찌마비의 공사IL 너무 오래전이라고 말하며 흐느꼈어요. 그녀가 희망했던 따뜻한 환영과 다르게 학생들은 먼 곳의 사람을 굳이 알아볼 필요가 없다는 듯 멀리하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마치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사람으로 취급했대요. 같이 수업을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피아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굴었고 이는 교실 밖에서도 예외가 아니라고 말했죠. 점심시간에도 혼자 앉아 식사를 하고 있다고 말했어요. 주변에서 울려 퍼지는 일본어의 빠른 대화를 이해하기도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언어 장벽이 너무 높아 허문다는 건 감히 상상할 수 없다고 전했죠. 그들은 영어를 잘하지도 못했고 한다고 하는 일본인들이 종종 와 놀리는 듯 말을 걸었지만 도무지 발음을 알아듣기 어렵다고 하소연했어요. 그들 문화 자체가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차단하는 것처럼 느껴져 외롭고 힘들다고 말했죠. 도쿄의 분주한 거리에 생동감 넘치는 색채들은 소피아의 눈물과 어우러져 회에게 흐릿함으로 바뀐 지 오래라고 전했습니다. 전 그 말을 듣고 그녀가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활발한 소피아인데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미국을 떠나 생활한 적 없어서 힘들 수 있다고 그녀를 토닥이며 일본은 한국과 가까우니 주말에 놀러 가겠다고 말했어요. 다행히 소피아와 전화했던 주에 금요일이 공휴일이라서 생각보다 긴 시간 여행이 가능할 것 같았죠. 오랜만에 소피아를 볼 생각에 기분 좋게 일본 공항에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가장 놀랐던 건 여기가 일본이 맞는지 제 눈을 의심할 정도였죠. 분명 유학을 준비하면서 찾아본 정보에 의하면 일본이 한국보다 훨씬 더 잘 사는 나라라고 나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일본에 와보니 아닌 것 같았어요. 르에와 모 공항도 한국보다 훨씬 더 작은데 건물 자체도 작은 규모였거든요. 한국 공항에서는 저 같은 미국인이나 유럽인 등 세계 각지 사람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었는데 일본 공항은 아니었죠. 드물게 보이는 외국인들을 보며 저 역시 소피아에게 들었던 말대로 왠지 모를 긴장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지하철을 타고 친구 학교로 가기로 했어요. 한국에서도 워낙 지하철을 잘 이용했기에 아무 의심 없이 지하철로 이동했죠. 일본 지하철을 이용하는데 당황했던 건 정말 번거로운 과정이었어요. 환승하게 되면 표를 매번 구입해야 했는데 심지어 현금만 되는 역도 있더라고요. 특 믿기 어려웠어요. 한국과 정말 가까운 나라이고 일본이 더 잘 산다고 알고 있었는데 실상은 전혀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미국도 현금보다 카드를 더 선호하는데 일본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에 놀라웠죠. 솔직히 불편했고요. 그리고 되게 짧은 시간이지만 공항에서 내려 지하철을 타고 친구를 만나러 이동하는 순간 소피아가 하는 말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뭔가 이거다라고 콕 찍어 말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무언가 도움을 요청하는 저에게 딱딱한 일본인들의 행동을 보고 느꼈죠. 한국과 다르다고 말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동할 때 영어로 된 안내문이 많기도 하지만 친절한 한국인 특유의 특성 덕분에 어디를 가더라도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어요. 도움이 필요하다고 의사를 표시하면 영어를 못하더라도 한국 사람은 일단 멈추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거든요. 그런데 일본은 전혀 달랐습니다. 환승할 지하철역을 잘못 내려서 방법을 물어보고 싶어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아무도 저에게 눈길을 주지 않았죠. 심지어 제가 도움을 요청한다는 걸 알고 일부러 제가 서 있는 곳에 오지 않으려고 멀리 돌아가는 일본인도 보게 되었습니다. 전 너무 당황했어요. 그리고 왜 소피아가 힘들어하는지 알 것 같았죠. 그래도 소피아를 만나 이런 이야기를 전하진 않았어요. 가뜩이나 힘들어하는 친구를 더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어쨌거나 저는 일본에 잠시 머무르다 다시 한국으로 떠날 거잖아요.
하지만 소피아는 다르죠. 일본에서 계속 생활을 해야 해서 잠시 기분을 풀어주는 것으로 제가 일본에 온 도리는 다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속으로 일지망인 일본이 떨어지고 이지망인 한국에 오게 된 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지만 소피아에겐 비밀이었죠. 대신 한국에 오자마자 소피아에게 한국에 와보라고 말했어요. 소피아가 다니는 대학을 구경했으니 이번엔 제가 다니는 대학을 구경해보라는 게 이유였죠. 하지만 사실 소피아가 한국을 직접 경험하고 느끼길 바랬어요. 소극적인 성향의 저도 한국에서 이렇게 잘 지내는데 적극적인 성향의 소피아라면 한국이 분명 재밌고 좋은 나라라는 걸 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소피아는 흔쾌히 알았다고 답하곤 제가 일본에 갔다 온 다음 주 주말에 한국에 진짜 왔어요. 전말 없이 그녀를 따뜻하게 안아줬답니다. 그녀가 이렇게 빨리 한국에 왔다는 건 그만큼 일본에 있기 싫다는 말로 들렸거든요. 전 소피아에게 제 방 친구 지선을 소개시켜줬어요. 지선에게 소피아 이야기를 전했더니 함께 만나자고 먼저 말해주더라고요. 제가 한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진짜 한국인이 가는 맛집은 찾기 힘들 거라며 한국 안내를 자처해줬거든요. 지선을 처음 만난 소피아는 놀라는 눈치였어요. 우선 영어를 유창하게 한다는데 놀라고 친구처럼 너무 잘 지낸다는 점에서 또 놀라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소피아 그리고 지선의 한국 여행이 시작되었죠. 물론 학기 중 주말에 잠깐 시간을 내온 거라 많이 돌아다닐 순 없었는데요. 소피아는 충분히 한국이 더 좋다고 말했습니다. 지하철을 탑승하러 이동하는데 자연스럽게 현금을 꺼내더라고요. 일본처럼 한국도 현금 쓸 일이 많을 것 같아서 공항에서 미리 환전해왔다고 말하더라고요. 전 웃었어요. 한국은 교통카드 하나면 다 되는데 무슨 소리냐며 제가 오히려 놀렸어요. 그리고 도심 곳곳에 놓여있는 영어 안내판을 보고 정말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일본에서는 도통 영어 안내도 없고 물어봐도 대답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인터넷을 켜고 이동하는 게 익숙하다고 말했죠. 하지만 한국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게 너무 편리하고 좋다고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그러더니 결국 일요일 밤 비행기를 타고 일본으로 돌아가면서 한국으로 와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직 한 학기도 채 끝나지 않았는데 일본 대학을 그만두고 한국에서 다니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정말 일주일도 안 되어 소피아가 다시 한국에 왔어요. 그리곤 한국 학교로 입학을 준비하고 있죠. 저와 다르게 고려대학교를 준비하는 소피아는 연고전에서 제대로 한판 붙어보자고 말할 정도입니다. 제 예상대로 소피아는 한국에 정말 빠르게 적응하고 있어요.
덕분에 앞으로 벌어질 한국에서의 유학 생활이 더욱더 기대되는 요즘입니다. 소피아가 열심히 준비해서 꼭 합격하길 많이 응원해주세요. 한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고 있는 미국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한국에서의 유학 생활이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나중에는 한국에 오길 참 잘했다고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일본으로 떠났던 친구마저 한국으로 오게 되면서 한국행을 선택한 그녀의 선택이 더 빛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한국으로 유학을 오는 외국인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게 전부입니다. 모두가 건강하길 바랍니다.